안녕.
땡겨서 먹음. 아니다, 그냥 먹어도 되겠다.
텔이 텔 있긴 한데
아트까지 내려왔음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안아주나?
어,
와드 있나? 와드 있나?
뿔뿔뿔뿔뿔.
와드 난 없는데,
아 근데 생자 너무 한데 이거.
아니, <laughs> 연기함, 연기함, 연기함.
눈은 먹고. 아, 씨.
연기함, 연기함.
이거 잡아 이거 죽여.
안 돼.
어, 그래. 눈을,
안 돼. <laughs> 씨발, 다 나한테 관심이 가버렸어.
아, 꼭 잭을 계속 뺏기는구나.
응.
그거 좀 많이 모음.
와야 돼, 와야 돼, 거기서.
아니,
이러면 갈만.
잘 걸었다.
음,
으씨.
맞다.
아, 잡았다. 굿.
나이스, 나이스.
굿.
최고. 나 bottom 미는 중.
아, 씨발.
어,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잠만. 나이스. 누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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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 점멸 없다.
아, 나 존나 빠짐.
네.
bottom 계속 밀어? 민다, 일단.
아니 그냥 붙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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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니, 아니, 아니.
어,
이거 바론 내가 이거 어떻게 해볼 테니까 바텀 밀어줘.
여기 일단 와드. 어,
텔 타는 중. 예이.
나이스, 나이스.
모두 예를 갖추어야 한다.
뭐든 한 대만 치면 변신인데, 가서 W만, 아,
예.
이거 미드 와, 미드 와. 아,
어, 바텀, 음,
아니야, 여기 둘 다 no spell이라.
bottom에서
미드 가면 나 공 맞으면 죽음.
해줄까?
그럼
이거, 감.
아이, 내가 타워 맞아볼게. 아이고.
나이스.
오케이, 굿.
<laughs>
야, 이,
신드라 미드 있 신드라 미드 있어.
오래 근데?
이제 간다.
왜 저래.
그
신드라 no궁이야. 신드라 no궁이야.
어, 살고 싶다.
살고 싶다고 말해.
어? 와, 신드라, 씨.
까비.
어 신드라 이거 미드 안 와? 너 손해 이거 어떻게 감당한다고.
이렇게 먹었잖아.
너무 손해 많이 봤는데?
이 갱플이 개 손해보.
제한 먹어도
펄 썼다.
그래서 노플.
반반인데.
나스도 못 먹긴 하네. 뭐 알아서 해라.
룰루 노공.
이거는 뭐
응. 킨드 미드다. 이거 다이브 한번 해볼까?
뭐 안
오케이.
내가 먼저 때릴게.
나 안 죽? 이렇게.
좋은 것 같은데?
씨발 이게 죽네. 아 근데 저거 신드라한테 풀 쓸 걸 그랬나?
Good.
그러면 뭐 나쁘지 않을 수
아니, 킨드도 없는데 왜 이렇게 집을 안 가고 있는가?
어시 주면 나 루덴 나와. 어시 만들어줘. 아 이미 지났을라나? 저 노플임. 아 어시가 없네 까비. 죽어.
이 게임 bottom이 집도한다.
해줘.
나 mana가 없어.
안 해주면 갱플랭크 좀
나 mana가 없어.
아 오케이 오케이.
나이스. <laughs>
이걸 노렸지.
아니, 궁 쓸라고 옆에서 막, 어? 근들근들하면서. 신드라 올라온다.
신드라돈.
징크스 노플.
방어막도 없어.
아.
어 그러면 오, 잘 가라.
아니야 아니야.
오, 사네 이게?
아이고.
아씨.
얘 쪼개는 중, 쪼개는 중, 쪼개는 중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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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나 궁 5초.
개피 개딸피 딸피.
와우. 오,
너무 맛있다. 존나 맛있다.
어어! 나 어디에서?
아,
펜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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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.
오, 오.
비비면 안 돼.
이거 때려는 줘야 되고.
비비면 안 돼. 펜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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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.
뺀다, 뺀다, 뺀다!
들어가.
나이스. 안 돼!
아!
이 나쁜 놈아.
저 쓰레기.
비비면 안 된다며.
우 쓰레기.
아니 이거 내가 안 썼으면 죽었을 것 같아서 그래.
아니야, 아니야. 나 힐도 있었어.
아니 먹긴 했는데 근데 뭐 못 먹어도 상관없어.
우 쓰레기.
아 그래도 아쉽잖아.
왜 안 먹어? 고의는 아니야. 근데 진짜 고의는 아니었어 진짜로.
아, 이 쓰레기, 우.
오.
진짜 고의는 아니었어 진짜로.
아니 뭐 다른 데서 운 더 좋겠지 뭐.
우, 쓰레기.
오.
난 롤에서 펜타킬 하는 거보다 유광 먹는 게 더 기뻐.
어. 맞긴 해.
유광.
어차피 유광 못 먹을 거 pentakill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닐까?
아 진짜 나쁜 사람이다 저거.
그것도 맞긴 함.
저게 진짜 나쁜데?
<laughs>
사용감 좆대노.
중고 강타.
이거 뭐임?
이.
와,
지.
와 미친놈들 아니야. 어?
<laughs>
아이 뒤져라 저거. 마무리? 아 그냥 쭉 빠졌으면 살았을 것 같기도 하고 신속신가?
맞아, 맞아.
이.
누가 와드를 지우고 있네?
아니 이 사람
<laughs> 까비. 이걸 못 먹네.
어,
불순한, 목숨으로 갚아라.
씨발.
불순한 레이저 목숨으로 갚아라.
아니 너무 억울해. 저걸 못 먹어.
씨.
<laughs> 그거 부분이 억울한 거였어?
아 나 진짜.
저 입으로 아무것도 못 먹게 입에다가 레이저로 용접해버리고 싶네.
<laughs> 개 너무해. 와 뭐야?
당신 막고 있어요.
가면 노템이 나오는구만.
아으 씨.
너무 무서워.
어우. 나 나라.
W 끝났다. W 끝났다.
<coughs>
탐밀자.
그럴 줄 알고 미리 top에 텔을 줬다는 사실.
선멸로 갑시다.
그대로 집 갔네. 난 여기서 기회를 노려.
나 집 갔다가 나 2,500원 있어.
나도 부자야. 아이,
아 여기 안 오나?
빵.
씨발.
어우.
응 스턴? 응 물방울?
음, 딸깍. 아, 나 그냥 밀었어야 했는데 뭐하냐.
이 사람.
그냥 끝낼 수 있나 이거?
음.
미니언 가자면?
top minion 갖고 오긴 했음.
오, 쟤도 세다.
팀들 무대 진수 나올 템 다 나왔고.
오, 왜 앞으로 뛰시나요? 아니, 왜 밖으로 나가시나요?
What? <laughs> 저도 모르겠어요.
<laughs>
징크스 궁 맞을 예정.
궁 이미 썼어, 저기서.
아, 안 들어왔었네. 빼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.
도망가. 뒤로 써, 궁.
난 우리 팀 버리고 빼.
아!
어?
아, 일부러 뒤로 썼어.
잡고 싶었는데.
이속 받으라고.
아. 아 궁도 이속이 있어?
두 배랍니다.
네, 2 배예요, 2 배. 2 배예요, 2 배.
미친 디테일.
어,
뭐야?
또. <laughs>
삐작 새끼.
<laughs> 펜타 뺏어 먹을 때부터 알아봤다.
진짜 쓰레기야, 이 사람.
아, 안 할란다.
<laughs> 이 사람 진짜 쓰레기야.
<laughs>
존나 웃기네.
<laughs>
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님? 진짜.
아니, 너무 웃기잖아.
그 상황이 너무 웃김.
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살려고 하고 있었는데, 혼자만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게. 알았어, 찾아줄게.
우리 블루부터 뛰어온 헤이.
어, 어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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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와 개센데?
하하.
오.
하하하하. 못미씨, 못미씨.
아니 코그모가 왜 이렇게 세?
내가, 어? 이거 뭐냐. 폐지 주워다가 팔아서 대학 보낸 우리 아들 서울대생. 서울대 의대생.
이 뭐야 이거.
애들아, 배식이다.
이거 먹고 꺼져라고?
먹고 돌아가 달라네요.
배식이다, 배식.
아!
어 너무 아파요.
오.
나이스.
오. 야 술통 데미지 봐. 개살벌해 그냥.
죽여야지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궁 들어가. 여기로 들어가. 여기까지 들어가. 까비.
그걸 안 잡네.
어우.
나이스, 나이스.
예.
나이스.
음.